보죠. 나였으면 난 지금 이 순서대로 얘를 볼 겁니다. 지금부터 내가 하는 걸 잘 들어요. 나는 지금 내가 이 순서 그대로 풀 거거든요. 자, 평균 변화율부터 시작을 해봐도 미분계수가 되면 영분의 영꼴, 우리가 영분의 영꼴을 배운 이유가 얘 때문이라고 했죠.
네.
자, 분모 어디로 가요?
영.
분자 어디로 가야 돼요?
영.
<clears throat> 그러면
F
와우. 그죠? 쌀국수 새끼도 이걸 알아요. <laughs> 배웠습니까?
네. 그거까지 했다.
근데 x가 이로 가는 거면 아 씨발 이렇게 생기고 얘도 이렇게 생겨야 되는데 좆됐어요. 안 맞죠?
네.
그러면 얘로 바꿔서 풀 겁니다. 어떻게 바꾸는지 보여드리죠. 엑스 마이너스 이를 t라고 놓으면요.
네.
t는 영으로 갑니다.
네.
됐습니까?
예.
얘는요. 엑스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인 건 아시겠죠?
네.
얘가 t분의 이거 넘기면 t 플러스 사인 건 아시겠어요?
네.
이거 돼요?
네.
알아들어요? 못 알아들어요? 여기까지는 알아들어요?
네.
그럼 잘 봐요. x 플러스 일은요. 얘 넘기면 플러스 이죠.
네.
더하기 일을 하면 삼 플러스 t입니다. 그리고는 에프 삼이죠. 오, 예. 됐습니까? 이게 오 됐나요?
예.
여기까지가 f prime 삼. 얘는요. 사분의 일. 그래서
이십.
아이고.
어려운가요?
이십칠.
어때요? 할만하죠?
예.
내가 지금 말하는 게 어디부터 오는 겁니까?
옛날 때부터.
그쵸, 평균 변화요. 근데 영분의 영꼴부터 왔어요.